세차장에서 펼쳐진 정동원과 장민호의 만남, 그 자체가 신의 은총 같았다. 세차장이란 평범한 장소에서 두 트로트의 거장이 마주쳤다니 그 어떤 화려한 무대보다 더 강렬하고 더 감동적인 순간이었다. 오늘 그들의 이야기는 그저 일상의 한 장면으로 넘길 수 없는 음악과 인생을 아우르는 드라마로 다가왔다. 정동원, 열아홉 살의 나이에 마치 세상을 다 가진 듯한 매력을 뽐내며 장민호 형과의 특별한 만남을 통해 새로운 장을 열었다. 정동원은 이제 십 대 마지막 해를 맞이하며 그가 과거에 비해 얼마나 성장했는지 몸소 보여주고 있다. 미스터 트롯에서 처음 모습을 드러냈을 때 그의 키는 백사십육 센티미터에 불과했지만 지금 그가 세차장에서 등장했을 때는 키가 백칠십육 센티미터. 그는 단순히 키만 커진 것이 아니다. 그동안 그의 음악적 색깔, 감정의 깊이, 그리고 팬들과의 소통 방식까지 변화했다. 세차장에서 장민호 형과의 재회는 그 변화의 증거였다. 장민호 형과의 만남 그 자체가 이미 전설이었다. 형은 동원을 아끼고 사랑하고 그를 진심으로 위해주는 마음이 가득했다. 두 사람의 대화 속에서 그들이 얼마나 깊은 인연을 맺고 있었는지 알 수 있었다. 그들의 관계는 단순히 선후배가 아니라 가족처럼 서로를 챙기고 응원하는 사이였다. 정동원이 최근 발매한 정규 앨범 흥의 타이틀 곡을 듣고 장민호 형은 감동을 숨기지 못했다. 정동원의 목소리가 마치 고향의 안방처럼 포근하고 다채로운 감정을 담고 있었기 때문이다. 하지만 이 감동적인 순간에서 가장 눈에 띄는 것은 정동원의 음악적 색깔이다. 제이디원 활동을 하며 새로운 음악적 장르에 도전한 정동원은 이제 트로트뿐만 아니라 다양한 장르에서 자신의 색깔을 보여주고 있다. 그가 말하는 제이디원 활동과 트로트의 차이는 단순히 장르의 차이가 아니라 그가 느끼는 감정의 깊이에 따른 선택이었다. 트로트는 그의 고향이자 그의 음악적 뿌리였지만 제이디원 활동을 통해 그는 미지의 세계로 도전하며 또 다른 자신을 발견했다. 세차장에서 장민호 형과 함께 춤을 추며 신곡을 소개하는 정동원의 모습은 그야말로 전율을 일으켰다. 그가 보여준 춤은 단순한 움직임이 아니라 음악의 리듬과 감정을 몸으로 표현하는 예술이었다. 흥이라는 곡은 트로트의 기본을 지키면서도 현대적인 힙합과 접목된 신선한 시도로 많은 팬들의 기대를 한껏 높였다. 정동원은 그 곡을 춤으로 표현하면서 단지 가수로서의 역할을 넘어 아티스트로서의 면모도 드러냈다. 정동원의 팬들이 가장 궁금해하는 부분은 바로 그가 열아홉 살의 나이에 연애를 할 수 있는 나이에 다가가고 있다는 점이다. 팬들은 그의 연애를 두고 여러 가지 의견을 내놓았지만 정동원은 팬들에게 웃으며 내 여자친구는 우주 정동원이라며 농담을 던졌다. 그의 유머 감각도 그만의 매력 중 하나다.
그런가 하면 그는 연애보다는 음악을 향한 열정이 더 크다고 말하며 팬들의 걱정과 기대를 동시에 짊어졌다. 그러나 이 모든 감동적인 순간들을 넘어서는 것은 정동원이 가진 음악적 깊이와 무궁무진한 가능성이다. 그의 정규 앨범은 단순히 앨범이 아니다. 그것은 그의 십 대 시절의 끝자락에서 완성한 인생의 한 페이지이자 그의 음악적 성장을 담은 대서사시이다. 그가 제이디원의 정체성으로부터 트로트라는 뿌리로 돌아온 이 순간, 우리는 그가 어떤 음악적 길을 선택하든 그 선택이 곧 음악의 새로운 변화를 이끌어갈 것이라는 믿음을 가지게 된다. 장민호와의 만남에서 우러나오는 감동적인 이야기는 이제 시작일 뿐이다. 그들은 함께 성장하며 그들의 음악은 더 많은 사람들에게 다가갈 것이다. 정동원의 음악적 색깔은 아직도 발전 가능성이 무한하다. 그가 앞으로 보여줄 음악은 트로트와 다른 장르를 넘나드는 새로운 길이 될 것이다. 팬들은 그가 어떤 음악을 내놓든 그 길을 따를 준비가 되어 있다. 세차장에서 시작된 이 만남은 단순한 우연이 아니다. 그것은 바로 정동원이 앞으로 나아갈 음악적 여정의 시작을 알리는 신호탄일 뿐이다. 정동원의 다음 앨범, 그리고 그가 펼쳐나갈 더 많은 음악적 이야기들이 더욱 기대된다. 그가 세운 목표는 아직 끝나지 않았다. 이 특별한 만남은 그저 시작일 뿐, 앞으로도 그가 만들어낼 감동적인 순간들은 끝없이 펼쳐질 것이다. 또한 정동원, 그 이름만으로도 수많은 팬들의 심장을 뛰게 하는 트로트의 천재, 그가 과연 얼마나 대단한지 단 한마디로 설명할 수 있을까? 그의 음악적 재능은 단순한 노래 실력을 넘어 마치 음악의 신이 내려준 특별한 선물과도 같다. 그가 노래를 부를 때마다 마치 세상이 멈추는 듯한 느낌을 준다. 그저 노래하는 게 아니라 그의 목소리 하나하나에 인생의 이야기를 담아내고 그 이야기를 들은 사람들의 가슴을 울린다. 정동원의 노래는 한 편의 드라마, 하나의 예술작품이다. 어린 시절 그의 목소리는 이미 그 누구보다 빛났다. 트로트의 세계에서 그의 등장, 그것은 단순한 트렌드가 아니라 마치 새로운 시대의 도래와도 같았다. 그는 트로트라는 장르를 넘어 그 자체로 하나의 아이콘이 되었다. 그의 목소리 속에는 정통 트로트의 깊이와 감정은 물론 현대적인 요소까지 잘 결합되어 있어 누구도 따라할 수 없는 독특한 색깔을 만들어냈다. 그가 노래를 부를 때 마치 시간과 공간을 초월해 그가 원하는 감정을 단번에 전달하는 듯하다. 정동원의 음악은 그 자체로 마법을 부린다. 그의 목소리는 순수하면서도 강렬한 힘을 지니고 있어 듣는 이로 하여금 그가 부른 곡의 의미를 온전히 느낄 수 있게 한다. 그가 부른 노래는 단순히 감동을 주는 것을 넘어 그 노래에 담긴 메시지가 오랫동안 사람들의 마음속에 남아있다. 이런 능력을 가진 사람이 얼마나 될까?
사실 그의 음악은 그 누구도 예측할 수 없을 정도로 다채롭다. 때로는 감미롭고 때로는 파워풀하며 그 안에서 느껴지는 감정의 폭은 그 어떤 장르에도 뒤지지 않는다. 정동원의 노래는 곧 감정의 흐름을 그대로 담아내는 예술작품, 바로 그 자체다. 그의 노래는 단순히 듣는 것을 넘어서 삶의 동기부여가 된다. 그의 목소리가 울려 퍼질 때 팬들은 그저 감동을 받는 것이 아니라 그 속에서 자신을 찾고 새로운 힘을 얻는다. 정동원의 노래에는 그만의 꿈과 희망이 가득 담겨 있다. 그는 언제나 팬들에게 그 꿈을 나누기 위해 더 나은 모습을 보여주기 위해 끊임없이 노력한다. 그가 부른 노래 속에서 팬들은 자신의 꿈을 찾고 그 꿈을 이루기 위한 용기를 얻는다. 그가 음악을 하는 이유, 그가 팬들에게 다가가는 이유는 단순히 유명해지기 위한 것이 아니다. 그의 음악은 바로 사람들의 마음을 치유하고 그들이 상상할 수 있는 최고의 세상을 만들어주기 위한 것이다. 정동원은 단순히 한 명의 가수가 아니다. 그는 대한민국 음악계의 차세대 리더이자 미래의 음악의 방향을 제시하는 존재다. 그의 목소리, 그의 음악은 이제 단순한 트로트 장르를 넘어서 세계로 뻗어나갈 준비가 되어 있다. 그가 음악을 시작한 이유는 바로 세계 무대에서 그의 이름을 널리 알리고 모든 이들에게 감동을 선사하기 위한 것이다. 정동원의 음악은 이제 단순한 한국의 음악을 넘어 전 세계인이 공감할 수 있는 음악적 색깔을 지니고 있다. 그의 음악적 여정은 이제 막 시작된 것처럼 보인다. 그러나 그가 이룬 성취는 결코 작지 않다. 정동원이 그리는 꿈은 이미 그가 상상하는 범위를 뛰어넘어 사람들에게 영향을 미치고 그들의 삶을 변화시키고 있다. 그는 단순히 스타가 아니라 음악을 통해 세상의 변화를 가져오는 혁신적인 인물이다. 정동원의 음악은 전 세계 팬들에게 자신의 메시지를 전달하고 그들의 마음을 움직이는 힘을 가지고 있다. 그의 목소리, 그의 음악은 더 이상 단순한 오락을 위한 것이 아니다. 그것은 삶을 더 풍요롭고 의미 있게 만드는 강력한 도구이자 모든 이들에게 희망을 주는 빛과 같은 존재다. 정동원이 음악을 통해 나누고자 하는 것은 단순히 감동적인 곡들이 아니라 그 곡을 들으며 사람들의 마음이 울리고 그들이 서로를 이해하고 사랑하는 세상을 만들어가기를 바라는 마음이다. 그의 영향력은 단순히 팬들에게 그치지 않는다. 정동원은 이제 한국뿐만 아니라 전 세계 음악 팬들에게 큰 영향을 미치는 아티스트로 자리 잡았다. 그의 노래가 방송을 통해 전 세계에 퍼져나가고 그의 활동은 음악계의 역사를 새로 쓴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다.
그의 음악은 단순히 한 시대의 음악을 넘어 다음 세대까지 길이 남을 보석과 같은 존재가 될 것이다. 정동원의 십 대가 끝나고 그는 이제 성인이 되어 더 큰 세상으로 나아가려 한다. 그가 보여줄 새로운 음악, 새로운 비전은 그 누구도 예측할 수 없을 정도로 창의적이고 혁신적일 것이다. 그의 꿈은 이제 더 이상 작지 않다. 그는 세계 무대에서 빛나는 아티스트로 사람들에게 꿈을 주고 희망을 불어넣는 그 순간까지 끊임없이 나아갈 것이다. 정동원의 음악은 단순히 가슴을 울리는 것이 아니라 그 자체로 세상을 바꿀 수 있는 힘을 가진 예술이다.